양양군 성희롱 성폭력 고충처리 매뉴얼 마련. 양양군이 직장 내 발생하는 성희롱, 성폭력 사건의 신속 원만한 처리를 위해 고충처리 매뉴얼을 마련했다. 이번 매뉴얼은 올바른 성인식 정립으로 성희롱, 성폭력 없는 양성평등한 직장문화를 조성하고 성희롱 등 각종 고충 사건 발생 시 피해자의 입장에서 필요한 도움을 선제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마련되었다. 특히 타 업무 병행과 부서 이동 등으로 성희롱 고충 상담 공무원의 전문성이 결여될 수 있는 점을 고려, 고충 처리 절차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뒀다. 성희롱, 성폭력 고충처리 매뉴얼에 따르면 성희롱과 관련하여 상담을 원하거나 고충 처리를 원하는 피해자 또는 그 대리인은 서면, 전화, 통신, 방문 등 방법으로 상담 창구에 고충 신청을 할 수 있다. 고충 상담원은 피해자 등이 원하는 경우 사전에 정해진 조사 단계도에 따라 상담 및 조사를 진행하고 관련 법령과 조사 및 처리 절차 등 피해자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고충 상담원은 비밀 유지와 신속한 사건 처리를 위해 고충 사건을 접수한 날로부터 이십 일 이내에 조사를 완료해야 하며 조사 과정에서 사실관계가 불명확하거나 판단이 어려운 경우 법적 전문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성희롱, 성폭력 고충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친다. 성희롱 등으로 판명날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행위자에 대한 징계 등 제재 절차와 함께 부서 전환, 교육 등 성희롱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병행해야 한다. 한편 군은 왜곡된 성인식, 성문화 개선으로 건강한 공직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지난 오월 전 직원을 대상으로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을 진행한 데 이어 오는 이십오일에도 군청 산하 모든 공직자를 대상으로 성매매, 가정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할 예정이다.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김문미 전문강사가 함께 건전한 사회문화를 위한 성매매 예방과 실천, 성에 대한 건전한 가치관 함양과 가정폭력 예방에 필요한 사항, 성매매와 가정폭력 사례 등을 교육한다. 특히 이번 교육에는 김진하 양양군수와 고재철 양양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의원들도 함께 양성평등 실현을 위한 교육의 필요성에 공감하기로 했다. 메트로타임즈 김영근 기자.